완자물리원입니다. 중단한 마무리 문제 페이지 백오십육 페이지 되겠습니다. 자, 일 번 보겠습니다. 마이너스 사 큐 플러스 Q small 플러스 Q인 세 전하가 어, 고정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에이비로부터 거리가 지금 D만큼 떨어진 곳이 있고요. 그 다음에 R만큼 떨어진 곳이 있습니다. C가 받는 전기력이 영이라 하네요. 자, 그러면 A가 B를, A가 C를 잡아당깁니다. B는 C를 밀지요. 요 힘이 같다 이 말입니다. 같을 때 지금 요 D값이 얼마인가 물어보는 겁니다. 자, 전기력 구하는 공식입니다. 자, 지금 B가 C를 미는 힘 볼까요? F는 상수 무시하겠습니다. 거리 R제곱에 Q 곱하기 small Q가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A가 C를 잡아당기는 힘이죠. 요거 F입니다. 같아야지 합력이 됩니다. 거리가 D 플러스 R의 제곱입니다. 전하량 곱이니까요. 사 곱하기 사 큐 곱하기 Q가 됩니다. 요 값하고 요 값이 같아야 되니까 같다면 되겠죠. Q, Q 날라가고요. 그러면은 분자가 네 배가 됐으니까 분모도 네 배가 돼, 네 배가 돼야 되니까 D는 R이 되겠습니다. 답은 쉽게 이 번 나오겠습니다. 자, 이 번 문제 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그림과 같이 균일한 전기장력의 질량이 같고요. 전하량 크기가 Q가 있고 요놈이 지금 이 큐가 있답니다. 질량은 같은데 전하량만 다른 거예요. 자, 가만히 놓으니까 어, 전기장과 나란한 방향으로 지금 요놈들이 Q 위치까지 이동을 한다 하네요. 그러면 요 방향이 지금 전기장 방향이 플러스고요. 요 방향이 지금 마이너스 방향 됩니다. 이동을 했으니까 요놈들은 다들 플러스하고 플러스 전기를 띠고 있는 거네요. 자, 한번 보겠습니다. 에이비 모두 음전하가 아니고 양전하 띠죠. 틀린 말 되겠습니다. 전기력 크기입니다. 전기력 크기는 F는 Q이지요. 자, Q입니다. 왜냐하면 전기장 세기가 단위, 단위 전하가 받는 힘이니까요. 여기서 지금 보니까 전기장 세기는 일정하고요. 전하량도 Q가 있고 이큐도 있습니다만은 당연히 전하량도 바뀌는 게 없습니다. 전기력 크기 일정합니다. 틀린 말 되겠습니다. 물론 전기력은 B가 더 크겠죠. 자, Q에서 P에서 Q까지 갑니다. 전기력이 한 일입니다. 한 일 이꼴 큐브입니다. 그죠? 전하량 곱하기 전압차가 되는데 지금 전위차는 같습니다. 전위차는 같은데 지금 Q가 지금 일 대 이지요. 그러면 다른 말은 뭡니까? B가 했는 일이 더 많습니다. 답이 어, 디귿밖에 없네요. 답이 이 번 되겠습니다. 자, 삼 번입니다. 점전하 A하고 B가 영 점하고 삼 디에 있습니다. 한 놈은 마이너스 Q고 한 놈은 지금 D 위치에서 전기장이 뭡니까? 요 점에서 플러스 Q 뭐 단위 전하를 가지고 가면은 요 놈의 전기장의 합이 뭡니까? 전기장이 영이래요. 자, 전기장 세 개 보겠습니다. 여기 만약에 플러스 Q가 있으면은 여기 small Q를 플러스 단위 전하를 가져올게요. 가져오면 거리를 R 값이다, R 값이다.
자, 전기장 세기가 뭔가 하면은 E는 단위 전하 요 Q가 받는 힘이지요. Q분의 F입니다. 그죠? 요거 equal Q고요. F equal 상수 뭐 K 거리 R 제곱에 전하량 곱을 해주면은 곱을 해주면은 결과적으로 뭔가 하면은 전기장 세기는 R 제곱분의 뭡니까? Q가 됩니다. 그죠? 자, R 제곱분의 Q가 되는데 요 D점에서 전기장 세기가 영이랍니다. 그렇다 하는 말은 무슨 말인가 하면 요마 때문에 받는 전기장 세기하고 요놈 때문에 받는 전기장 세기 합이 영이라 했으니까요. 거리 R 제곱에 반비례하지요. 요 거리가 D입니다. 요 거리가 얼마 되는가 하면은 이디가 되겠죠. 총 D가. 뭐 이디가 되니까 당연히 뭡니까? 이거 전하량의 네 배가 되는 겁니다. R 제곱분의 Q가 돼야 되니까. 그리고 지금 합이 영이 돼야 되니까 만약에 플러스 일을 가지고 왔으면은 A가 지금 잡아당기겠죠. 그럼 B도 잡아당겨야 되니까 다른 말로 하면 B도 마이너스 전기를 띠는 겁니다. B의 전하량은 얼마 되는가 하면은 마이너스 사 큐가 되겠네요. 틀린 말 되겠습니다. 자, 이디인 지점입니다. 자, 이디인 지점 갈게요. 자, 요놈이 만약에 이디인 지점 갑니다. 이디인 지점 가면은 전기장 방향입니다. 잡아당기니까 잡아당기는 힘이 더 커지죠. 당연히 아들 X방향 되는 겁니다. 니은 맞는 말 되겠습니다. 자, 전위입니다. 자, D인 지점하고 지금 이디인 지점입니다. 전위는 플러스인 쪽이 높고 마이너스 쪽이 낮은데 둘 다 마이너스 마이너스예요. 그러면 마이너스 값이 작은 곳이 뭡니까? 전위가 더 높은 겁니다. 그래서 D인 점이 이디보다 더 높다, 높다 해야 됩니다. 답이 일 번만 되겠습니다. 자, 사 번입니다. 어, 고정되어 있는 대전 입자로부터 각각 거리가 R하고 이알만큼 떨어져 있습니다. 자, 이큐가 있고요. 마이너스 Q가 있고 대전 입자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A 위치일 때, A 위치일 때 지금 전압이 V라고 말합니다. 그 다음에 A가 받는 전기력은, A가 받는 전기력 플러스 X 방향이니까 이 방향 힘 받겠죠. 다른 말로 하면은 지금 대전 입자가 뭐란 말입니까? 마이너스라 이 말입니다. 자, 마이너스니까 잡아당기겠습니다. 요 힘을 가지고 F라 봤어요. 그러면은 거리가 이알이고 전하량이 마이너스 Q밖에 안 되니까요. 거리도 두 배 되고 전하량도 반틈 됐으니까 힘 얼마입니까? 팔분의 일 에프 받겠지요. 힘을요. 됐습니다. 자, 대전 입자는 음전하입니다. 기역 맞는 말입니다. 요 힘은 팔분의 일 에프가 되겠습니다. 틀린 말 되겠습니다. B 위치에서 대전 입자의 지금 뭡니까? 전위입니다. 전위는 거리에 반비례하지요. 일단 어, 대전 점, 점전하에 의해서 전위입니다. 자, 볼게요. 전하로부터 떨어진 거리가 지금 R만큼 있을 때 지금 전압이 V랍니다. 그 다음에 두, 두 번째 거리가 이알만큼 떨어져 있죠. 거리가 멀어지니까 당연히 전위가 감소합니다. 이분의 일 브이만큼 차이가 나는 겁니다. 답이 기역 디귿 때는 사 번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오 번 문제입니다. 오 번에 보면은 그림과 같이 평행하게 놓인 직선판, 두 금속판 피큐 사이에 전기장이 형성됐습니다. P가 전기장이 오른쪽 방향이니까 P가 플러스판이고요. Q가 마이너스 되겠습니다. 전기장이 지금 오른쪽 이동하는 거네요. 자, 에이비까지 거리하고 비씨까지 거리 같대요. 에이비하고 비씨까지 거리 같답니다. 전입니다. A하고 B 중에, A하고 C 중에서 A가 당연히 플러스 쪽에 가까우니까 전위는 없습니다. B하고 C는 같습니다. 그래서 A가 C보다는 없습니다. 맞는 말 되겠습니다. 어, B에 음전을 가져갑니다. 당연히 음전을 가져가니까 왼쪽으로 힘을 받겠죠. 니은 맞는 말입니다. 인력작용합니다. 플러스하고. 저하량이 플러스 Q인 전하를 B에서 A까지 이동합니다. 이동할 Q, W는 큐브이 되겠죠. 자, 그런데 전위차가 있습니다. 근데 B하고 C 갈 때는 전위차가 없지요. 같은 위치에 있으니까요. 전위차가 없으니까 일이 없습니다. 일방입니다. 그러면 같지 않네요. 답이 기역 니은만 되겠습니다. 답이 삼 번 되겠습니다. 육 번 보겠습니다. 금속막대 에이비에 걸어준 전압, 전압에 따른 금속막대는 전류세기입니다. 자, 전류값하고 저항값이 나오니까 R은 I분의 V죠. 이거 일 옴짜리, 일 옴짜리 저항입니다. B 같은 경우는 R은 I분의 V니까 그거 이 옴짜리 되겠습니다. 저항값은 A가 B의 두 배가 아니고 B가 A의 두 배겠습니다. 기역 틀린 말입니다. 에이비는 전류의 세기입니다. 그래프의 전압하고 전류하고 비례합니다. 맞는 말 되겠습니다. 에이비를 직렬 연결합니다. 자, 이렇게 일 옴짜리하고 이 옴짜리 직렬 연결하고 십이 볼트를 연결시킨대요. 십이 볼트, 일 옴짜리, 이 옴짜리입니다. 회로열은 전체 전류입니다. 전체 저항이 직렬이니까 삼 옴이 될 거고요. 전체 전압이 십이 볼트 될 거니까 전체 전류는 사 암페어 흘러가겠죠. 사 암페어 되겠습니다. 답이 니은만 되겠습니다. 자, 이어서 구 번, 칠 번 문제입니다. 저항값이 이하고 육하고 삼짜리가 있는데 세 개 저항이 있습니다. 물론 육하고 삼짜리는 지금 저항이 병렬 연결되어 있고요. S가 열려 있습니다. 이때 전압이 지금 V고요. 그 다음에 측정한, 어, 전압계가 측정한 게 이게 V가 걸렸습니다. 이게, 요게 V입니다. 전류 세기가 I가 흘러간대요. 자, 보겠습니다. 그러면은 지금 열렸을 때가 어떤 상태인가 하면은 요 상태지요. 자, 이 옴짜리가 있고 요렇게 열려 있으니까 육 옴짜리가 있고 그냥 연결되어 있는 겁니다. 요게 지금 오픈되어 있는 이 옴짜리 육 옴입니다. 여기에 전압이 지금 V가 걸린대요. 직렬 연결이니까 흘러가는 전류값은 다 똑같습니다. V는 아이알이니까 당연히 뭡니까? 이거 사, 삼 브이가 걸리겠죠. 총 전압이 사 볼트라 이 말입니다. 자, 이제 두 번째입니다. 두 번째에 이제 전체 저항도 얼마 되는가 하면 R은 지금 팔 옴이 되는 거고요. 그러면 I 값도 나오지요. 자, V는 아이알 나올 거니까 어, I 값 나옵니다. 전체 저항 R이 팔이고요. 사, 사 볼트 나옵니다. 그죠? 요게 지금 흘러가는 전류값이 되겠습니다.
자, S를 닫습니다. 전류계와 전압 결과 측정입니다. 자, 닫으면 이런, 이런 일이 벌어집니다. 요렇게 되고 지금 요렇게 요렇게 됩니다. 자, 지금 전압은 얼마인가 하면 전체가 지금 사 볼트가 되겠죠. 사 볼트입니다. 그리고 요놈이 지금 이 옴짜리고 요놈이 지금 육 옴짜리고 요놈이 지금 삼 옴짜리가 되는 거예요. 자, 사 볼트가 되니까 이거 합성저항부터 구해야지요. 이거 저하면은 저항의 역수는 육, 병렬일 때는 역수의 합으로 구합니다. 삼분의 일 되니까 육분의 삼 되니까 요 합성저항은 이 옴이 되고 전체 이 옴이 있으니까 전체 저항이 사 옴이 되는 겁니다. 자, 전체 저항이 이제 전체 저항 할게요. 전체 저항은 사 옴이 되고 그다음에 전체 전압이 사 볼트니까 전체 전류는 뭡니까? I는 R분의 V입니다. 사 옴분의 지금 사 볼트가 흘러가겠지요. 당연히 아까 전에 흘러갔던 전류에 비해서 뭡니까? 두 배가 더 많이 흘러갑니다. 이 아이가 흘러갑니다. 여기에 이 아이가 흘러갑니다. 그죠? 이 아이가 흘러가가지고 나눠집니다. 그죠? 나눠지니까 다른 말로 하면은 삼 대 육 대 삼이니까 이 대 일로 저항, 전류가 나눠집니다. 전류비는 저항비가 이 대 일이니까 전류비는 일 대 이로 되겠죠. 그러면 이 옴에 이 대 일이니까 삼분의 일이 될 거고요. 이 옴 이 암페어에 삼분의 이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윗방향으로는 삼분의 이 암페어가 흘러갈 거고 아랫방향으로는 삼분의 이 아이가 흘러갈 거고 삼분의 이, 삼분의 이 아이가 흘러가고 아랫방향으로는 삼분의 사 아이가 흘러가겠습니다. 그러면 일단 흘러가는 전류값은 삼분의 이 아이가 흘러가겠네요. 자, 그리고 걸리는 전압입니다. V는 아이알이니까 사, 사 옴하고 지금 이 아이를 곱해주면 되겠죠. 제일 처음에는 뭡니까? 이 옴하고 I를 곱해주는 겁니다. 그러면 몇 배 되겠습니까? 요거에 지금 네 배가 되겠네요. 네 배가 아니고 뭡니까? 이 옴이잖아. 이 옴 곱하기 이 아이니까 저항값은 변화 없는데 전류값만 두 배 될 거니까 걸리는 전압이 두 배가 됩니다. 그죠? 이 브이가 될 거니까 답은 사 번이 되겠습니다. 자, 팔 번입니다. 어, 그림 가나다에 저항이 같은 네 개를 전압을, 네 개를 전압이 같은 전지 연결했네요. 자, 가에 흐르는 전류 세 개를 아이 원을 봤습니다. 여기에 지금 아이 원이 흘러간대요. 그 다음에 나에서 전류를 아이 투가, 여기 아이 투가 흘러가고 다에서는 아이 쓰리가 흘러간답니다. 자, 아이 원, 아이 투, 아이 쓰리인데 요 그림을 간단히 그리시면 연습을 좀 해보셔야 돼요. 플러스에서 전류가 나갑니다. 나가서 길이 두 군데 있죠. 그러면 병렬됩니다. 자, 요거 그림을 한번 그려볼게요. 자, 지금 나와서 플러스에서 마이너스 나와서 이렇게 플러스입니다. 길이 지금 A 방향으로 가는 A 도선이 있는 요 방향으로 지금 전류가 한 개 흘러가고 반대 방향으로 전류 저항 세 개가 직렬 연결되어 합니다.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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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돼 있는 거예요. 요렇게 연결된 게 지금 그림입니다. 요 전압을 V라 보면은 요거 V 걸리고 세 개 다 합쳐가지고 V가 걸리겠죠. 요때 전류 흘러가는 게 아이원이 흘러간답니다. 저항은 R이고요. 저항은 다 같다 했으니까. 자, 두 번째입니다. 두 번째 그림도 마찬가지겠죠. 플러스에서 전류가 나와서 이 방향도 가고 이 방향도 두 방향 가네요. 그러면 병렬이 돼 있고 다시 뭡니까? 병렬되는 겁니다. 그림 그리면 이렇게 되겠죠. 자, 첫 번째 요렇게 나와서 A가 흘러가고 요 방향으로 다시 한번 더 가는 겁니다. 그 다음에 다시 한번 나와가지고 두 개가 다시 또 병렬 연결되어 있는 거네요. 요런 그림입니다. 요런 그림이 두 번째 그림이에요. 그러면은 요 전압은 V로 일정할 거니까 병렬이니까요. 요 전체 걸리는 게 전압이 V 걸립니다. 저항 같으니까 이거 알알이니까요. 요게 당연히 이분의 일 V가 걸리고 요거 이분의 일 V가, 이분의 일 V가 걸리겠지요. 그러면 전류값이 뭡니까? 이분의 일 아이가 됩니다. 그죠? 자, 됐습니다. 자, 세 번째 그림입니다. 세 번째 그림도 마찬가지죠. 플러스에서 나와서 요 방향 한 개 가지요. 그 다음에 요 방향하고 요 방향 갑니다. 근데 위에 가니까 요거 밑에 있는 거하고 위에 있는 거하고 병렬이니까 맹전압 V 걸립니다. 저항 R입니다. 전류 똑같이 I가 흘러갑니다. 아이원하고 똑같겠죠. 그래서 전류값은 가나 나, 다가 제일 크고요. 다가 요게 지금 뭡니까? 두 배 크네요. 아이투에 비해서. 이렇게 답을 적으시면 되겠습니다. 자, 구 번 문제 가겠습니다. 구 번은 재질이 같은 금속 에이비가 있는데 전압이 일정한 전원장치 연결했습니다. 자, 직렬 연결했습니다. 지금 보니까 단면적이 A가 B의 두 배입니다. 길이가 B가 A의 두 배예요. 저항은 같은 도선이라면 길이에 비례하고 단면적에 반비례하겠죠. 자, 단면적이 이 대 이 대 일이고요. 길이가 일 대 사니까 저항비는 몇 대 몇인가 하면은 저항비는 일 대 사가 되겠죠. 자, B 보겠습니다. A에 비해서 단면적이 이분의 일 되고 길이가 두 배 될 거니까 당연히 뭡니까? 저항이 네 배입니다. 요게 저항비가 R이라 하면 이건 사 알이 되겠지요. A가 R이라 하면은 B는 뭡니까? 사 알이 되는 겁니다. 됐습니다. 이렇게 보겠습니다. 저항값입니다. B가 A보다 네 배 큽니다. 맞는 말 되겠습니다. 금속 막대에 걸리는 전압입니다. 자, 가하고 가의 B 보겠습니다. 일단 전압이 V 걸립니다. 병렬이니까 V 걸립니다. 그런데 지금 A하고 가 같은 경우는 직렬이니까 두 개 합친 게 V가 돼야 되는데요. 흘러가는 전류값은 같습니다. V는 아이알이니까요. 저항비가 전압비가 일 대 사가 걸리겠죠. 그래서 요 전체 전압을 V라 하면은 요거는 사, 오분의 일 브이가 걸리고 이거는 오분의 사 브이가 걸리는 겁니다. 그래서 가장 큰 것은 지금 어, 금속 막대의 전압이 가장 큰 것은 가의 B가 아니고 나의 에이비가 똑같은 V 걸리겠습니다. 틀린 말 되겠습니다.
소비 전력이 가장 적은 겁니다. 소비 전력 구하는 공식이 P는 브이아이도 있고요. I 제곱 R도 있고요. 그 다음에 R분의 V 제곱도 있습니다. 위에서 지금 R 값은 다 나왔고 V 값도 다 구했죠. 집어넣으면 됩니다. 그래서 소비 전력이 가장 작은 겁니다. A 같은 경우는 R 값은 다 똑같습니다. V가 제일 적게 걸리네요. 그래서 지금 어, A가 가장 작습니다. 맞는 말 되겠습니다. 답이 기역 디귿 사 번이 되겠습니다. 아, 이어서 십 번 문제입니다. 어, 멀티탭에 적혀있는 안내문입니다. 자, 십이 암페어 이백오십 볼트까지요. 이백오십 볼트에 연결하면은 십이 암페어가 흘러갑니다. 자, 그 다음에 니은, 합계 니은 전류 이백 와트 이상은 사용하지 말라고 하네요. 자, 전선이 굵어집니다. 자, 전선이 굵어진다 하는 것은 저항값이 작아진다 하는 거죠. 저항값이 작아지면 전압이 일정하니까 전류가 증가합니다. 기역 맞는 말 되겠습니다. 니은 보겠습니다. 전류 이백 와트가 아니고 전력 이백 와트라 해야겠죠. 니은 맞는 말 되겠습니다. 전기구를 연결합니다. 걸리는 전압은 이백오십 작아지는 게 아니고 항상 병렬 연결되니까요. 관계없이 항상 이백오십 볼트입니다. 답이 기역 니은 삼 번 되겠습니다. 자, 이어서 십삼 번 축전기에 대한 이야기네요. 평행한 축전기에 전압 V로 일정한 전지 연결했습니다. 축전기를 완전히 충전했으니까 이것도 당연히 뭡니까? 플러스 V만큼 전압이 걸립니다. 이쪽에 플러스가 모이고 이쪽에 마이너스가 모입니다. 다시 열었습니다. 열었으니까 이제 어휴 뭐 다 됐네요. 가에서 금속판 P의 P는 양전하로 대전되는 거 맞지요? 가에서 전위차는 V로 같습니다. 나에서 축전기에 저장된 겁니다. 지 혼자 알아서 안 빠져나갑니다. 그냥 그대로 지금 여기 플러스가 있고 마이너스가 있으니까 그래서 둘 사이의 인력으로 전하량이 그대로 보존되고 있습니다. 틀린 말 되겠습니다. 일 번 되겠습니다. 자, 십이 번입니다. 충전되지 않은 동일한 축전기 A와 B를 전압이 일정한 전지에 연결한 후에 스위치 S를, S를 A 연결했어요. 연결하면 여기 전압이 V라 하면은 당연히 V만큼 걸리고 여기 플러스가 모이고 여기 마이너스가 모입니다. 이 상태에서 다음에 어, 충전했습니다. 나는 가에서 완전히 충전한 뒤에 S를 B 연결합니다. 그러면 플러스 일부가 이동을 합니다. 그죠? 여기 이동을 합니다. 마이너스 일부가 이동을 합니다. 이동합니다. 그리고 지금 두 관계가 플러스하고 플러스 연결되어 있고 마이너스하고 마이너스 연결되어 있으니까 병렬 관계입니다. 자, 병렬 관계니까 요거 전압이 V면은 똑같이 뭡니까? 이거 V 되는 겁니다. 자, 근데 전하량은 좀 감소하겠죠. 본래 충전된 게 이동했으니까. 에이비 그만 저장된 에너지는 가, 가에서, 가에서 A와 B에 저장된 겁니다. A는 전기 에너지가 저장되는데 B는 저장 안 됐습니다. 틀린 말 되겠습니다. 나의 B입니다. B 위쪽은 양전하 되겠죠. 그 다음에 나에서 축전기의 양전의, 양단의 전위차입니다. 에이에스가 B하고 같습니다. 그죠? 같은 전압이 걸립니다. 전위차는 서로 같습니다. 답이 니은만 되겠습니다.
이어서 십삼 번 갑습니다. 축전기를 이용하는 센서 작동하는 경우입니다. 완전히 충전되어 있는 경우에는 전류가 흘러가지 않아요. 방전되면서 전기가 흐르니까 충전되어, 완전히 충전되어 있으면 전기 안 통합니다. 기역 틀린 말입니다. 자, 그 다음에 금속판의 면적이 바뀝니다. 자, 금속판의 면적이 바뀌면은 전하량이 바뀌죠. 전하량은 D분의 S입니다. 그죠? 그 다음에 면적이 바뀌면은 당연히 전하량이 바뀔 거니까 당연히 아들 전기 흘러갑니다. 그 다음에 금속판의 거리 바뀌도 마찬가지입니다. 답이 니은 디귿 때는 사 번 되겠습니다. 십사 번입니다. 심장 충격기에 대한 이야기네요. 자, 어, 전원장치 에스 원을 누릅니다. 누르면은 전원장치로 전기에너지를 공급받아서 이게 지금 충전이 되겠죠. 자, 충전됩니다. 충전된 상태에서 에스 원이 열리고요. 에스도 닫습니다. 그러면 단자가 연결되어 있겠죠. 축전기에 저장된 전기에너지가 사람에게 부착된 단자로 한꺼번에 뭡니까? 방전이 됩니다. 그죠? 방전. 다시 보겠습니다. 그러면 가는 충전이고 나가 방전되겠네요. 자, 납니다. 두 금속판 사이의 전위차가 전원장치의 전압과 같아질 때까지 지금 방전되는 건 아닙니다. 그리고 금속판 사이의 전위차가 전원장치와 같아질 때까지 나는 것은 이거는 충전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그 다음에 충전기 양단의 전위차가 일정할 때 축전기의 금속판의 면적이 큽니다. 면적이 크면 당연히 뭡니까? 전하량을 많이 모으겠죠. 자, 그러면 당연히 뭡니까? 전하량 구하는 공식이 전하량, 전하량입니다. 자, 충전되는 전하량이 어디 비례하는가 하면은 D분의 S겠죠. 그래서 전위차가 일정할 때 금속판의 면적이 증가할수록 당연히 전하량이 많이 충전됩니다. 그래서 충전이 많이 되면 당연히 전위차, 충전이 많이 되면은 당연히 어, 전기에너지가 많, 많겠지요. 답이 디귿만 되겠습니다. 이 번입니다. 다음에 십오 번입니다. 압력 센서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어, 축전기의 두 금속판에 기준되는 압력을 측정하고자 압력을 가해지면 두 금속판 사이의 간격이 감소해요. 그러면 충전되는 전하량이 증가하겠죠. 자, 전하량은 거리에 지금 반비례하니까요. 그러면 충전되는 전하량이 증가하니까 전류가 흐르게 됩니다. 그죠? 전류가 흐르게 돼서 외부 압력의 크기를 측정하면 되겠네요. 자, 그 다음에 십육 번 들어가겠습니다. 어, 균일한 전기장 영역에서 P의 지금 P의 전하량이 마이너스 이 퀸, 마이너스 이 퀸 전하를 올려놨을 때 전하가 오른쪽으로 사 뉴턴 힘을 받는답니다. P에서 전기장의 방향과 세기를 물어보죠. 일단 전기장 나누, 전기장 세기입니다. 자, E는 Q분의 F입니다. Q분의 F가 될 거니까, 자, 이 쿨롱이 받는 힘이겠네요. 사 뉴턴이니까 전기장 세기는 이 뉴턴 퍼 쿨롱입니다. 이거 마이너스 이 쿨롱짜리가 오른쪽 힘 받으니까요. 오른쪽이 지금 플러스가 있고 마이너스 때 말이겠죠. 그래서 전기장의 방향은 왼쪽이 되겠습니다. 마이너스 X 방향이요. 자, 십칠 번입니다. 저항이 알원이, 저항이 알원 십오 옴, 알투가 있네요. 어디 있노? 알원이?
어, 알원인 저항 에이비씨가, 어, 에이비씨가 지금 알원이고요. 그 다음에 B가 지금 십오 옴짜리고 C가 알투인 모양입니다. 자, 여기에 오십 볼트를 줬습니다. 그 다음에 전지 연결하고요. 나는 가에서 전기 세 개를 병렬 연결했습니다. 에이비열은 전류 세 개가 여기가 삼 암페어 흘러가고요. 여기 얼마 흘러가는가 하면은, 어, 이 암, 어, 가에서, 아니, 가구나. 가에서 여기에 지금 삼 암페어 흘러가고 이 암페어 흘러갑니다. 이때 지금 나에서 전체 소비 전력을 풀이 과정을 적으라 하네요. 자, 먼저 보겠습니다. 나에서 이 암페어고 십 볼트니까 여기 이십 볼트가 걸리지요. 그러면 당연히 C도 뭡니까? 이십 볼트가 걸리는 거예요. 전체가 오십 볼트니까 이게 삼십 볼트가 걸리겠지요. 그러면 R은 I분의 V니까 요거는 십오 옴짜리입니다. 저항 십오 옴짜리. 자, 됐습니다. <clears throat> 그러면 십오 옴짜리가 됐는데 지금 볼트는 같습니다. 그러면 삼 암페어 왔으니까 밑에는 일 암페어 흘러가겠죠. 그러면 R은 I분의 V니까 C 같은 경우는 이십오 옴짜리가 되겠습니다. 그러면 A는 십오 옴짜리고요. B 같은 경우는 이십, B도 십오 옴이고요. C 같은 경우는 이십오 옴이 됩니다. 자, 오십 볼트가 되겠죠. 그러면 이제 구하는 방법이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만은 뭐 쉬운 걸 할까요? 오십 볼트 걸리고 오십 볼트 걸리고 오십 볼트가 걸립니다. 자, 전체 전력 구하는 공식 P는 브이아이 또는 I 제곱 R 또는 뭡니까? R분의 V 제곱 어떤 것도 관계없습니다. 자, 그러면 전체 저항을 구해보면은, 자, 병렬된 경우는, 경우에는 전체 저항의 역수는 각 저항 역수의 합이죠. 십분의 일 더하기 십분의 일 더하기 이십분의 일입니다. 뭐 양변을 이십으로 나눠주면은 이십분의 이 더하기 이 더하기 일이니까요. R은 오분의 이십 되니까 사 옴 됩니다. 그죠? 끝났습니다. 전체 전압이 오십 나왔네요. 요거 적으면 되겠습니다. 요거 뭐 R분의 V 제곱하면 되겠네요. R 값이 사고요. V 제곱 오십을 제곱하면 되겠습니다. 그만 답이 뭐 나오겠습니다. 그만 이천, 이천오백 나오니까 육백이십오인가? 육백이십오 와트가 되겠네요. 됐습니다. 자, 십팔 번입니다. 그림 가와 나는 전압이 V하고 이브이로 일정한 게 있습니다. 자, V하고 지금 이브이가 있네요. 그러면 여기 지금 이렇게 충전될 겁니다. 플러스로 마이너스로, 여기도 플러스로 마이너스로. 그다음에 요거는 V만큼 충전될 거고, 요거는 이브이만큼 충전되겠지요. 그 다음에 어, P하고 Q가 있고요. 그 다음에 에스원하고 에스투가 연결된 건데, 어, 스위치는 A하고 C하고 연결되어 있습니다. 완전히 충전된 상태입니다. 자, 두 번째 B하고 D로 연결합니다. 이놈을 이제 B로 연결하고 이놈을 D로 연결합니다. 어, 중에서 최대 밝기가 큰 것, 자, P하고 Q 중에서 최대 밝기가 큰 거 물어봅니다.
그러면은 지금 전압이 지금 이거 B하고 D로 연결하면요, 전압이 지금 일 대 이입니다. 일 대 이고 저항은 같은 겁니다. 피큐가 같은 전구라 했으니까요. 같은 전구라 했으니까. 그럼 당연히 전압이 크니까 전류가 당연히 Q에 막 흘러가겠죠. 그럼 밝기가 뭡니까? P보다는 Q가 더 밝습니다. 됐습니다.